오늘 성경 말씀은 민수기 3장 1절부터 13절인데요. 1절부터 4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주께서 시내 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신 날에 아론과 모세의 세대들이 또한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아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라. 이것들은 아론의 아들들 곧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들의 이름들이니라. 그가 그들을 거룩히 구분하여 제사장 앞에서 죽어 제사장 어디죠? 직무를 섬기게 하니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이상한 불을 주 앞에 드리다가 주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자기들의 아버지 아론의 눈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로 섬겼더라. 아멘. 오늘 새해 맞아서 차명근 목사님 말씀을 듣다가 너무 은혜가 되는데 그걸 영상을 틀어주기는 그래서 말씀을 제가 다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이기도 한 성경 민수기는 사람의 숫자를 사실 세는 게 민수기인데 광야를 승리 가운데 걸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1장과 2장에서는 뭐 하냐면 이스라엘의 군대를 조직했고 진영의 배치, 행군 순서를 지시하셨어요. 근데 그거는 이번에는 안 했는데 오늘 3장에서는 회막 주변에 머물면서 회막 안에서 일해야 하는 제사장 또 레위인들의 조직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제사장의 직을 수행했어요. 아론의 아들들이. 근데 제사장과 또한 이를 돕는 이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도 다 레위인이었죠. 레위인들에 대한 말씀을 하시다가 하나님은 이상하게 여기에는 뭐라 그랬어? 이상한 불이라 그랬는데 개역개정에는 또 다른 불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상한 불, 다른 불이라는 걸 설명하자면 제사장인데 이 사람 나답과 아비후가 그 다음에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는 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나답과 아비후가 먼저 이제 제사장의 직을 하고 있었는데 시내 광야에서 주 하나님 앞에 다른 불을 드렸다는 거예요. 원래 원하는 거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근데 죽었어. 그래서 그들이 자식 없이 죽었기 때문에 남아있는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아론을 이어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하나님께 드렸던 레위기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레위기 10장 1절부터 3절 여기 있죠. 읽어보겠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각 자기의 향로를 가져다가 그 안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놓되 주께서 그들에게 드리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이상한 불을 그분 앞에 드렸더니 그 불이 주께로부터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주 앞에서 죽으니라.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주께서 말씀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내게 가까이 오는 자들 가운데서 내가 거룩히 구별되며 온 백성 앞에서 영광을 얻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아론이 잠잠하니라. 아멘. 나답과 아비후가 이 지금 다른 불 드렸던 것은 지금 레위기 말씀을 본 거잖아요. 그죠? 근데 주 앞에서 우리가 이 말씀이 잘 생각해 볼 게 뭐냐면, 하나님이 원래 분향단이 있었어. 우리가 그때 공부했었죠. 분향단. 성막에는 분향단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정하신 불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정한 불로 안 하고 다른 불로 섬겼다는 거야. 이상한 불이라고도 번역이 돼 있고 또 다른 불이라고도 돼 있는데, 그러면 생각할 때 뭐 다른 불로 분향하면 좀 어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하나님의 성막의 모든 것들을 엄격하게 다 정하셨어요. 레위기를 읽어보면 다 나옵니다. 근데 그 정하신 것 외의 것을 이게 그런 걸 드리는 것이 드러나거나 하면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나답과 아비후를 통해서 알려주신 게 뭐예요? 불이 나와서 삼켜버렸어. 그러니까 율법 아래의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성막의 모든 것을 엄격하게 정하신 것은 따라 보겠습니다. 구원자의 유일성.
구원자의 유일성.
네, 구원자의 유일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아유 착한 일만 많이 하면 구원받을 수 있지 않아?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사람의 생각으로는 다른 많은 종교로도 구원받을 수 있잖아. 근데 왜 꼭 아니고 또 구약의 율법으로도 구원에 이를 수 있지 않겠어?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직 이 땅에 예수님 한 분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성막의 유일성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구약의 이 레위기나 이 민수기의 말씀을 통해서 정확하게 알려주시죠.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른 사람 안에는 구원이 없나니 하늘 아래에서 우리를 구원할 다른 이름을 사람들 가운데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님 말고는 구원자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고 다른 곳에서 우리가 구원을 찾고자 막 돌아다니면 그건 허망한 일이고 허무한 일로 끝나고 말아요. 결국 뭐가 돼? 끝나는 거지. 뭐 끝장나는 거죠. 지옥 가고 그걸로만 끝나요? 성경에서 말씀하신 모든 것들이 저주들이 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럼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 임한 것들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두려운 마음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앞으로 나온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아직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예수님 앞에 나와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모든 죄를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사함 받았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어요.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들은 올해에는 더 풍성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만이 구원자라고 믿는 것, 그것이 유일한 구원의 유일성이에요. 그게 성막을 통해서 규정하고 있어요. 성막에도 우리가 보여줬잖아요. 문이 딱 하나라고. 그죠? 들어가는 문이 하나야. 그것처럼 성막을 통해서 이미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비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구약시대의 불은 보통 심판의 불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오늘에도 불이 등장하는데 하나님의 의에 이르지 못하면 떨어지는 거. 응? 그래서 모든 것이 불살라 버리는 것이 뭐라고요? 지금 말한 심판의 불이죠. 응. 그렇게 심판의 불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근데 이게 누구한테도 적용이 됐냐면 예수님에게도 적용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오르셔가지고 그 심판의 불을 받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심판의 자리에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 올라가시고 그 심판의 불을 받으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참 제사장이시기도 한데 구약에는 많은 제사장 이야기가 나와요. 응? 구약에 대한 구약을 읽어보면 제사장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예수님이 다른 점은 뭐냐? 다른 제사장하고 예수님은 스스로 십자가에 오르셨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죄를 지고 대신. 그죠? 그래서 제사장은 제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보통 나가는 건데 예수님은 스스로가 제물이 되신 제사장이시라는 거예요. 어린 양으로. 그래서 그 심판의 불을 우리 대신 받으셨어요. 그건 왜, 그 이유가 뭐예요? 저와 여러분을 정말로 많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심판의 불을 대신 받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받으신 심판의 불로 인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그게 뭐냐면 성령의 불이 우리에게 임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죠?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것처럼 성령께서 갈라지는 불의 혀같이 믿음의 백성들 가운데 임하셨다 그랬어요.
그건 무슨 말이에요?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령의 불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의 죄가 깨끗하게 사함을 받았고 의롭다고 여겨지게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러니까 구약에는 심판의 불이었다면 신약에는 무슨 불이라고요? 성령의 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자에게 우리의 죄를 사해 주는 불이에요. 구약에서는 심판하신 하나님의 불이 다른 불이었지만, 그럼 신약에서는 또 다른 불이 뭘까요? 그거는 심판, 예수님 믿는데도 심판받는다고 자꾸 말하는, 구약을 들어갖고 이렇게 하면 저주받는다, 이렇게 하면 지옥 간다 자꾸 가르치는 거, 이게 다른 불이에요. 아멘? 아멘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른 불을 경계하라 그랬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딱 분명히 말씀하셨는데도 계속해서 성경에 구약 이야기를 계속 들어가면서 이렇게 하면 너 저주받아, 이렇게 하면 지옥 가, 막 이렇게 가르친단 말이에요. 그게 뭐라고? 그게 다른 불이에요. 그게 이상한 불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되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합당한 불을 붙들어야 되는데, 그게 무슨 불이냐면 성령의 불이에요. 근데 성령의 불을 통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응? 성도들에게 자꾸 막 심판, 막 형벌 자꾸 선포하는 그 구약의 불을 자꾸 선포하면은 어떻게 돼? 믿음대로 자꾸 그렇게 되죠. 그 사람처럼. 성도들도 그렇게 돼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요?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이 불의 심판을 대신 받으셨다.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 그러니까 죄 씻음의 불을 우리는 받았다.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아멘?
아멘.
확실하게 믿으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의롭게 하셨다라는 이 성령의 불을 받을 때 진짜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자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응? 우리가 물론 이미 목욕한 자도 발을 씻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죠? 왜냐하면 하나님 거룩하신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범죄를 지을 때 그 죄를 용서받을 수 있도록 매일매일 발을 씻듯이 해야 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심판받아서 지옥 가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로 믿는 것이라면, 믿는 사람이라면. 그렇죠? 근데 우리가 예수님의 불, 그 성령의 불을 거절하고 자꾸만 구약의 불, 율법의 불을 자꾸 쫓아다닌다면 여전히 심판의 불 아래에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은 그렇게 하는 걸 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 해를 지나면서 성령의 불로 우리가 충만해지기를 바래요. 아멘? 이게 정말로 중요한 거예요. 이건 왜 그러냐면 이는 우리의 능도 아니에요, 우리의 힘도 아니에요, 오직 예수의 영으로 말미암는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이 성령의 불을 통해서만, 응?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만 성령님이 주시는 그 능력과 지혜의 충만함으로 인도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면서도 여전히 보면 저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응? 그죠? 우리가 뭐 저 사람은 이렇다 저렇다 판단하지 말라 그랬으니까 판단은 안 하지만 그건 왜 그러냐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성령님이 우리한테 임하셨는데 정말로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루의 일과 중에 저도 맨날 부끄러워서 아, 하나님 제가 이러지 말아야 되는데요 이러다 보면 또 다시 습관적인 걸로 돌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우리는 말씀 보고 기도하고 그리고 주님 앞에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고 구해야 돼. 왜냐하면 믿음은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 그랬으니까. 뭐야, 두드리라 그랬잖아요. 그죠? 찾으라 그랬잖아요. 뭘 두드리라는 거야 도대체? 무엇을 찾으라는 거예요? 응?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라고 두드리고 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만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지, 아니면 우리의 아비였던 마귀를 쫓아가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하고 전혀 구분이 안 되는. 응? 그러니까 교회 안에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을 찾지 않고 계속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 뭐 그런 것만 찾는 그런 분들이 너무 많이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응? 심판의 주 그 불이 아니라 성령의 불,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신약의 사람들은. 아멘?
네.
아시겠죠? 그래서 페이스북이나 이런 거 할 때마다 보면 막 구약 성경만 열심히 올리시는 분들을 보면 너무 답답할 때가 참 많이 있는데 설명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응. 근데 우리가 심판하시는 그 불이 아니라 구원하시는 그 불, 성령의 불을 예수님 앞에 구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기도 많이 하고 올해에는 말씀 많이 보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래서 복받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한 해를 시작하면서 특별히 우리 성도들에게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능도 아니고 힘도 아니고 오직 주의 영으로 말미암는다고 하셨습니다. 나의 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오직 성령을 사모하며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통해 살아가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3년에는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